우리 동네는 원래 조용했습니다. 주차도 서로 양보하고 새벽이든 밤이든 말 한마디로 웃으며 해결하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 앞에 빌라가 하나 들어섰고 그 빌라에 한 남자가 이사 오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택시 기사였습니다. 오고 가는 시간이 제멋대로라 한밤중에도 새벽에도 차를 빼라며 욕부터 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 우리 집 앞 주차 구역에 파이프담을 세워버렸습니다. 이유는 작은 화단 끝이 밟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끝에는 새싹 몇 개가 있었을 뿐입니다. 동네 사람들 다 이건 너무하다고 말했지만 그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차 때문에 시비를 거는 건 예사였고 팔십 대 할아버지께도 욕을 퍼부었습니다. 주차장 앞에는 팔십 대 노인이 조심스럽게 몰던 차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평생 이 동네에서 살며 모두에게 존경받던 어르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그 앞에서 갑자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 씨판놈아, 당장 차 빼. 욕설이 퍼붓듯 터졌습니다. 어르신이 놀라 차에서 내리자 그는 한치 망설임도 없이 기는 멀었냐, 정신이 있냐? 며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순간 그 모습을 본 할아버지 따님이 뛰쳐나왔고 참다 못해 그 남자의 머리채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마저도 뿌리치며 계속 욕을 해댔습니다. 마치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심지어 차를 안 빼주고 고의로 막아놓은 채 살짝 긁히자 이십만 원을 요구하며 받아갔습니다. 우리 아버지께도 당신 그따위로 차 대냐, 가만 안 둔다는 말과 함께 참을 수 없는 모욕을 했습니다. 칠십오 세인 아버지께 사십도 안 된 그가 반말과 협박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아버지가 대답을 안 했다는 이유로 어머니께 욕을 퍼붓고 저에게는 싸가지 없는 년, 죽여버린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동네 사람 중 그와 안 싸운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속 터져 하는데 그는 어쩔 거냐며 꺼맥한 태도를 보입니다. 피해를 가장 크게 입은 할아버지는 그냥 참자고 하시는데 저희는 동네 주민 동의서를 받아놓았고 경찰서에 제출 예정입니다. 기사님들 욕보이는 나쁜 인성을 가진 사람인데도 마음이 고민되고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려나 순간 망설여지네요.